네,
Hey, son of a bitch, ring my bell, please. Ring, ring.
마더퍼커 제일 이제 가성비 좋다는데요.
Motherfucker, son of a bitch, fucking idiot, come on. 어허, 씨발.
<laughs> 발전기 발전기 어디였죠?
저기 가서 바로 가, 바로 가. 쓰기, 아이고. 일로.
무서워.
아이고.
안 죽었어요.
안 죽었어?
응. 뒤에 있는데요?
오.
안 죽었어.
이벤트였나?
안 찍혔어. 안 찍혔어.
어. 어?
응?
이 친구 보게. 오, 오, 바로 앞에 있어! 와!
아, 못 찍었어, 또.
와! 야, 이 너무했다.
한국
아, 아이구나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Hi.
Ah, sawadee.
이 이마세요.
Hello.
Hi.
이마세요.
Chotto, chotto mate. Hello, De Pistola.
Hi.
Hi, what's up? Are you a girl?
Yes.
Oh my god, I'm a girl too.
Congratulations. <laughs>
Yeah, let's go.
어? 이벤트, 이벤트, 이벤트. 유령 온다. 들어오세요. 와, 개빠르다. 뒤돌아보니까 바로 나가 계신데.
뭐지? 어디 문 열었지?
오! 오! 어!
이벤트 이벤트 이벤트.
아,
어!
맞아.
깜짝이야.
아, 내 앞에 있어. <laughs>
집 바로 앞.
잠시만, 너무 싫어.
내 앞에 있었어.
집 바로 앞. Are you here?
이것도 쌀. 어, 이거 어떻게 해요?
라이터 들고 붙이면 돼요. 똑같이.
오, 뭐 먹을 수 있어요, 이거?
비바람이 치던 바다.
마시멜로.
오, 씨발!
뭐야? 헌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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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헌팅. 아, 헌팅, 헌팅.
어, 우리 따라오는데? 아, 노래 부르지 말걸. 저 안쪽에서 내려가요, 내려가. 개사람이야, 제사사. 아야, 아야야야야, 아야야.
개싸레사시야. 아야야야 아야야야 아야.
아, 조용하세요, 진짜. 제발.